이게 똑같은 원리가 또 있는데 바로 여러분 손바닥으로 입에 바람을 불 때 우리가 후, 후 이렇게 불면은 시원하잖아요. 원래 이게 팽창밸브가 양방향인 경우, 에어컨과 난방이 다 되는 경우는 별도로 두 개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방향성에 따라서 한쪽으로 이쪽으로 갈 때랑 저쪽으로 갈 때 인풋 아웃풋의 방향성이 있기 때문에 보통 난방 시는 이제 전기를 실제로 쓴 것 대비 4배 이상의 열을 생산을 하고, 냉방 시에는 전력 대비 한 3배 정도의 냉각 효과를 가진다고 알려져 있죠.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될공학 Error입니다. 히트펌프와 관련해서 산업 동향을 쫙 정리해서 짧게 한번 콘텐츠로 만들어 드렸는데, 지금 댓글을 보니까 기술 내용이 없다고 많은 분들이 아쉬워해서 제가 또 방금 장문의 글을 올려서 뭔가 이제 약간 변명 아닌 변명도 좀 하고 했는데, 어쨌든 간에 실망하신 분들도 계시니까 히트펌프의 기술 자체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하는 콘텐츠를 빨리 만들어야겠다 해서 지금 바로 이렇게 만들어갖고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히트펌프란 무엇인가, 이게 왜 에너지 산업에서 중요한지를 한번 되짚어보면서 이 원리에 관련된 내용들을 한번 정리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지난 마스터플랜3에서 발표했을 때에 이 히트펌프로 전부 다 대체를 하게 되면은 화석연료를 충분히 많이 대체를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한 부분이 있는데요. 히트펌프가 사실 옛날부터 쓰이고 있긴 하지만 대체 갑자기 이게 왜 주목받지 하고 궁금하신 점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름에서 먼저 아실 수 있으시다시피 히트펌프, 열을 이제 펌핑을 한다는 거잖아요. 결국은 특정한 열을 한 장소에서 다른 장소로 이동시키는 장치가 히트펌프인데, 추운 지방에서는 어디서 어디로 옮겨야 될까요? 뭔가 바깥에서 뭔가 따뜻한 곳이 있다고 하면은 따뜻한 그 열을 집 안으로 끌어다 쓰고 싶은 거겠죠. 정확히 반대의 일을 하는 것이 우리 가전에 쓰고 있는 냉장고라든가 에어컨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그 반대죠. 안에 있던 열을 바깥으로 빼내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에어컨 같은 경우는 이제 실외기가 바깥에 있어야 되겠죠. 왜냐하면은 실외기가 안에 있으면은 겨우 이제 뜨거운 열들을 다 모아가지고 바깥으로 내뱉으려고 하는데 그 실외기라는 게 실내에 있다고 하면은 말짱 도루묵이 되니까, 그렇게 열을 한 곳에서 한 곳으로 이동하는 형태를 모두 히트펌프라고 보시면 돼요. 기본적으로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열을 어떻게 이동을 시킬 거냐라고 하는 부분이 이 핵심 원리가 되는데요. 그리고 이게 왜 효율적인가도 봐야겠죠. 그래서 가장 핵심이 되는 부분이 바로 이 냉매라고 부르는 냉각의 매체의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열을 갖고 있다가 다시 뿜어냈다가 다시 받아들였다가 다시 내뱉어냈다가 할 수 있는 그런 물질이 있다는 겁니다. 사실 물도 돼요. 물도 하면 되는데 효율이 안 좋아서 그렇지. 요거 원리를 중심으로 해서 어떻게 히트펌프가 움직이는지를 봅시다. 우리가 예를 들어 이제 막 뭐 러닝을 하거나 막 웨이트를 하거나 땀이 나면은 땀이 이렇게 송골송골 맺혀 있을 때에 가만히 있다 보면 약간 시원하잖아요. 그게 뭡니까? 이 땀이 말 그대로 이게 증발하면서 우리 몸에 있는 열을 빼내는 거잖아요. 애초에 땀 나는 것 자체가 몸속에 있는 열을 빼내기 위해서 몸의 신진대사의 작용으로서 생리작용으로서 하는 것이고, 그렇게 하면서 그 땀이 갖고 있는 이 물이 또 비열이 높기 때문에 그 열을 갖고 있는 게 배출됨으로써 또 기체로 날아감으로써 열을 빼내는 역할을 하는 게 그 역할이죠. 사실 이 원리를 그냥 이용을 한 건데 어떻게 했느냐, 우리의 땀도 예를 들어 땀을 엄청 많이 흘렸어. 막 몸에 막 그 티셔츠 다 젖어 있어. 그런데 이게 다 말라버리면 이제 소금 막 쫙 <laughs> 더러운 거 막 남고 나머지 이제 그 기체로 다 변하잖아요. 그러면서 열이 쭉쭉쭉 빠지면서 갑자기 추워지고, 막 땀난 상태에서 갑자기 에어컨 막 이렇게 하면은 너무 춥잖아요. 결국은 어떠한 물질이, 그 냉매라고 하는 그 물질이 액체가 됐다가 기체가 되고 또 기체가 됐다가 액체가 되고 이런 왔다 갔다 하는 과정에서 열을 내뱉었다가 다시 품었다가 하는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게 중요한 거라는 거죠. 여기서 잠깐 중학교 때 우리 공부했던 거 또 돌이켜보면은 우리가 이제 산에 올라와가지고 꼭대기에 올라가고 막 라면 끓여 먹으려고 막 이렇게 물 끓이고 하면은 옛날에는 이제 버너에 코펠 위에 돌 같은 거 얹어갖고 막 물을 끓여 먹었어요. 왜 그렇게 해야 되느냐? 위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여기 보이시는 이 공기 분자가 얼마 없으니까, 대기의 분자들이 없으니까 말 그대로 기체의 압력, 기압이 낮죠. 기압이 낮다라는 거는 여기에 붐비는 분자 자체가 별로 없기 때문에 이 압력이 낮아지게 되면은 끓는 점이 같이 떨어지기 때문에 100도에서 라면이 안 끓고 막 점점점 떨어지는 거예요. 실제로 에버레스트까지 올라가면은 막 70도씨에서밖에 안 끓는데요. 라면을 끓여야 되는데 70도씨 하면은 뭐 그냥 안 익잖아요. 그러니까 좀 더 압력을 주기 위해서 막 돌을 얹거나 이렇게 하는 건데, 가만히 생각해보세요. 물이 끓는다라는 거는 이 액체에 물이 있는데 막 열을 받잖아요. 그럼 그 액체 상태에서 물 분자들이 막 이렇게 막 뛰어놀겠죠. 서로 막 열을 받으니까, 열 받는다는 거는 그냥 에너지를 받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서로 막 부딪히면서 하고 있는데 대기가 빡빡하게 이게 담겨 있으면은 얘네들이 끓어도 바깥으로 기체로 나가기가 힘들어요. 근데 점차 대기가 약해진다, 기압이 떨어진다고 하면은 그만큼 대기가 약해서 물이 더 빨리 빠져나올 수 있으니까 온도가 100도씨가 아닌 더 낮은 온도에서도 물이 더 기체로 빨리 날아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끓는 점이 낮아진다는 겁니다. 물 같은 경우에는 끓는 점이 이제 기본적으로 1기압에서 100도씨 뭐 이렇게 딱 정해져 있는데 다양한 물질들이 있잖아요. 다양한 물질들의 끓는 점이 다 다릅니다. 지금 보시는 이러한 물질들, 냉매로 많이 쓰이는 이러한 물질들이 있어요. 여기 보시는 이제 핑크색 R410A라고 불리는 요 놈은 보통 이제 에어컨에 사용되는 거죠. 얘가 끓는 점이 마이너스 48.5도씨입니다. 영하 48.5도씨에서 끓는다라는 얘기니까 보통 이제 기체로 존재를 하겠죠. 그리고 R32 이런 것도 가정용 에어컨으로 쓰는데 얘는 끓는 점이 영하 51.7도예요. 이렇게 끓는 점 자체가 굉장히 낮은 애들을 냉매로서 쓰면은 얘가 쉽게 끓어올라가지고 기체로 됐다가 또 굉장히 차가워지면은 다시 또 액체가 됐다가 왔다 갔다 잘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다시 히트펌프로 돌아와서 액체 상태에 있다가 기체가 되면은 뜨거운 애들을 많이 가져와가지고 기체가 되는 거잖아요. 그만큼 주위에 있는 열들을 싹 뺏어가지고 기체가 되는 거고, 반대로 기체가 액체가 된다라고 하면은 열을 주변에 많이 뿌려줘가지고 응축해가지고 다시 액체가 되는 겁니다. 이 원리를 이용하겠다라는 거죠. 아까 히트펌프가 뭐라 했어요? 기존에 존재하는 어떠한 열을 방금 말씀드린 그런 냉매를 이용해서 어떤 장치를 이용해서 열을 이쪽에서 저쪽으로 옮기고 싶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그게 공기가 애초에 막 너무 덥다, 바깥이 덥다라고 하면은 그걸 이용할 수도 있는 거고, 그 외에도 물이 뜨겁다 혹은 이제 땅이 뜨거울 수도 있겠죠. 아니면 이제 공장에서의 이제 버려진 열 같은 거 그런 걸 회수해가지고 할 수도 있고, 결국 이렇게 히트 소스, 열원에 해당하는 이 열들을 가져와가지고 밑에 보이는 요러한 장치, 요러한 과정을 계속 반복하면서 열을 우리가 원하는 곳으로 내보내는 역할을 하는 게 히트펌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좀 더 자세히 넘어갈게요. 그래서 지금 보이시는 게 여기 보이시면 요게 컴프레션, 우리가 흔히 이제 압축기라고 하죠. 이 용어 어려운데 이거 다 천천히 설명드릴게요. 압축을 한 다음에 뭐를? 냉매를 압축을 하면은 어떤 상태가 되고, 압축한 거를 다시 응축하게 되면은 그 열을 막 내뱉는 거야. 집안에서 내뱉으면은 아, 따뜻하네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열을 내뱉고 나면은 그 냉매가 다시 차가워져야 되겠죠. Expansion, 팽창 밸브 쪽으로 가가지고 다시 차가워졌다가 차가워진 게 다시 열을 흡수해가지고 기체 상태로 바꿔가지고 다시 또 응축하면은 뜨거워지고 이걸 계속 반복을 하는 거예요. 이 과정을 간단히 표현하면 지금 이런 과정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자면요. 결국은 여러분 이 네 가지 요소 각각에서 압축기, 응축기, 그 다음에 팽창 밸브, 그 다음에 증발시키는 것까지 이렇게 네 가지를 계속 돌면서 변하는 건 뭐냐면요. 이 냉매의 온도와 압력 상태가 계속 바뀌어가면서 이 뜨거운 거를 내놨다가 다시 받았다가 이렇게 하는 게 되겠습니다. 그걸 어떻게 하느냐를 봐야겠죠. 그럼 먼저 제일 간단한 거 이 컴프레서부터 볼게요. 요거 압축기. 요 압축기부터 보시면요. 사실 이 압축기는 옛날 보면 이제 냉장고 뒷면에 커다랗게 막 이렇게 막 이상하게 생긴 그 쇳덩어리 같은 거 그렇게 돼 있는 거가 압축기인데, 이 압축기는 말 그대로 뭘 압축을 합니다. 뭐를 압축을 합니까? 바로 냉매를 압축을 한다라는 거죠. 굉장히 고전적인 압축기를 보면 요즘은 뭐 이제 인버터 컴프레서 막 이런 것들 많은데, 그래서 전기요금이 별로 안 들잖아요. 에어컨도 인버터 컴프레서 사용해서 뭐 전기요금이 안 쓰이고 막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이 효율이 좋아진 건데, 그냥 간단하게 원리만 지금 설명드린 거니까 원리만 설명드리자면은, 원래 이 냉매가 이렇게 뭐 있다고 칩시다. 근데 이거를 힘으로 밀어넣어, 전기 에너지를 통해서 이걸 밀어 넣으면은 말 그대로 압축을 시키면은 얘네들끼리 막 부딪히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압력이 높아지죠. 고압 상태가 됩니다. 부피는 작아지면서 고압 상태가 되거든요. 그러면서 얘네들끼리 막 부딪히면은 어떤 상태가 되겠어요? 얘네들이 열을 받는다라는 거죠. 압축을 함으로써 고압 상태가 되면은 고온의 상태가 된다는 겁니다. 그럼 고온이 된 냉매가 요렇게 이제 빨간 것들 쭉 가가지고 여기 컨덴서 응축기로 갑니다. 자, 지금 뜨겁습니다. 뜨거운 상태로 여기 어디겠어요? 요게 집 안입니다. 요 집 안으로 들어가가지고 이 뜨거운 거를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하면서 condensation, 응축이 되는데, 집 안이 추우면은 뜨거운 놈이 이제 살살살살 이제 미지근해지겠죠. 방에 가서 집 안에 들어가서 그 열을 푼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라면 먹을 때 라면 뜨거우면 후후 불어서 먹듯이 뜨거운 게 들어가면 그 뜨거운 열이 들어갔는데 방 안에는 차가운 이 냉기 열을 받아들여가지고 열을 이제 풀어낸다라는 거죠. 그래서 실내 이 열교환기를 통해 가지고 열 에너지를 쫙쫙쫙 이렇게 뿌려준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때의 냉매는 여전히 고압 상태지만 약간 차가운 액체 상태로 해가지고 그 다음 단계로 갑니다. 어디? 바로 팽창 밸브 쪽으로 갑니다. 이 팽창 밸브라는 게 뭐야? 이게 좀 재밌는 놈인데, 이 팽창 밸브는 말 그대로 팽창시키는 거예요. 컴프레서, 압축기에서 이걸 압축시켜가지고 열을 받게 했잖아요. 근데 이건 반대로 팽창을 시킴으로써 얘네들이 열을 떨어뜨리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온도하고 압력이 동시에 떨어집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 분무기가 딱 똑같은 원리인데, 여러분 분무기 딱 이제 쏘면은 이게 보세요. 손으로 짝짝짝짝 이게 쏘잖아요. 아니면 여러분 그냥 쉽게 생각해서 스프레이 같은 거 있잖아요. 스프레이도 막 오래 쓰면은 차가워지는 거 느끼는 거, 에프킬라 막 뿌리다 보면 차가워지잖아요. 똑같은 원리입니다. 분무기도 이렇게 압력이 높은 상태에서 갑자기 그 입구 쪽으로 갑자기 팍 하고 물기가 나가는 순간, 그 순간에 압력이 높은 데서 갑자기 압력이 낮아지니까 억지로 압력이 높은 순간에서 낮아지는 순간으로 바뀌면서 온도가 이렇게 떨어지게 된다는 거죠. 이게 똑같은 원리가 또 있는데, 바로 여러분 손바닥으로 입에 바람을 불 때 우리가 후, 후 이렇게 불면은 시원하잖아요. 입 모양이 작을 때는, 입을 오므릴 때는 입 안에서 바깥으로 나가는 공기 출구가 좁은 상태에서 공기가 빠르게 움직일 때는 시원하게 갑니다. 근데 똑같은 힘을 주더라도 후 하고 있던 게 우와 입을 딱 벌리면은 따뜻한 바람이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기압차가 별로 없으면 그냥 따뜻함이 나가는데 아 하고 있다가 점차 입을 똑같은 힘으로 후 하면은 시원하게 됩니다. 즉 높은 압력에서 낮은 압력이 갑자기 바뀌게 되면은 온도가 떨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 팽창 밸브라는 부분을 좀 자세히 보면 재밌는데, 이 팽창 밸브라는 놈도 사실 뭐 전동식도 있고 여러 가지가 생겼어요. 근데 가장 고전적인 열 팽창 밸브를 한번 보시면요, 이거의 역할은 결국은 그거예요. 이 금속으로 돼 있는 이 밸브 모양인데 한쪽에서 들어와서 한쪽으로 나가는데, 이 냉매가 들어왔다가 나갈 때에 이 통로 노즐을 이렇게 유연하게 조절을 해가면서 온도와 압력을 자동으로 조절을 시켜주는 장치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하느냐, 이 바깥에 있는 게 이 증발기를 빠져나와가지고 이 냉매의 증기 온도에 따라서 이 금속 판때기가 왔다 갔다 하면서 얘들의 위치를 조절을 해줘요. 그러면서 높은 압력에서 낮은 압력으로 가면은 기본적으로 온도가 떨어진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렇게 나갈 때 이 냉매가 얼마나 많이 내보낼 건지 적게 내보낼 건지에 따라서 이게 얼마나 온도가 떨어지는지를 조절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아까 압축기와는 반대로 마치 분무기가 압력을 빡 줘가지고 갑자기 팍 분사되면은 분수기가 빡 분사되면서 기체하고 액체가 동시에 나가는 것처럼 이 팽창 밸브 같은 경우에도 빡세게 빡 들어와가지고 막 분사되면서 이렇게 나갈 수 있으면서 온도가 떨어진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보시면은 압축해서 열을 받게 한 다음에 열을 내주고 있죠. 그래서 고압 상태로 갔는데 여기서 다시 저압의 저온 상태로 쫙 내려준다라는 게 팽창 밸브의 역할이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실외에 있는 열 교환기로 이동해가지고 이 팬이 이제 차갑게 열을 추가를 해가지고 냉매가 열 에너지를 다시 흡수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역할을 하는 거죠. 기본적인 구조가 이런 형식인데 이게 air to air 방식이냐 그라운드 소스 방식이냐 여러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그걸 하나하나씩 보시면은 제가 아까 이 컴프레서부터 시작했죠. 이 컴프레서부터 시작을 하면은 지금은 이제 air to air 방식이죠. 바깥에 있는 공기를 안쪽으로 보낸다는 방식인데 압축을 하니까 이제 분자들끼리 막 하면서 뜨거워지겠죠. 이 뜨거운 것들을 들어가가지고 여기에 마치 온열기처럼 뜨거움을 요 방 안에 이렇게 넣어주는 거죠. 넣어준 다음에 살짝 냉매가 온도가 떨어지면서 팽창 밸브 쪽으로 갑니다. 팽창 밸브로 가면은 다시 저온 저압으로 딱 만들어주잖아요. 그렇게 해가지고 바깥에 다시 차가운 거를 받아들인 다음에 그걸 다시 거꾸로 다시 돌아가시고 또 압축을 시키면은 차가운 놈이 다시 뜨거운 놈이 되고 이거를 반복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방안이 계속 따뜻해지겠죠. 근데 히트펌프 같은 경우에는 이거에 정확히 반대 과정을 거쳐가지고 에어컨 역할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 까만 화살표를 반대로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이 expansion 밸브가 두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리고 reversing 밸브 같은 것도 한쪽으로 가도록 계속 이렇게 하는 건데, 만약에 뜨겁게 하려면 지금 까만 방향으로 이렇게 돌아야 되는데 차갑게 하려면 이 역과정을 거쳐야 되거든요. 자, 에어컨 같은 경우에는 이 컴프레서에서 압축을 하면은 똑같이 고온 고압이 되겠죠. 근데 원래는 이렇게 하고 일로 들어갔는데 따뜻한 거를 일로 보내려고, 그게 아니죠. 반대죠. 반대로 이 reversing 밸브를 통해서 일로 가는 방향으로 하는 게 아니라 반대 방향으로 돌아가는 밸브를 통해서 이쪽으로 가게 만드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뜨겁고 고압의 이 냉매가 일로 쭉 가가지고 실외기로 이렇게 뿌려지겠죠. 그 실외의 팬이 막 돌아가면서 이 냉매의 열 에너지를 없앤다라는 겁니다. 뜨거운 놈을 다시 없앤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팽창 밸브를 통하는데, 원래 이게 팽창 밸브가 양방향인 경우, 에어컨과 난방이 다 되는 경우는 별도로 두 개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방향성에 따라서 한쪽으로 이쪽으로 갈 때랑 저쪽으로 갈 때 인풋 아웃풋의 방향성이 있기 때문에 한쪽은 그냥 바이패스 해주는 밸브가 하나 있어야 되고 그냥 지나가는 거죠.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는 적합한 팽창 밸브에 가가지고 이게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그게 들어가게 되면은 팽창 밸브를 통과하면은 이 액체 상태와 증기 상태가 돼가지고 압력하고 온도가 또 떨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시원한 상태가 되겠죠. 이 시원한 상태가 된 게 집 안으로 들어가니까 에어컨 역할을 쫙 해주는 거죠. 그럼 또 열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가가지고 compress 해주면은 또 뜨거워지고 그걸 다시 내뱉어주고, 이렇게 양방향으로 air to air 방식은 히트펌프를 할 수 있고 대부분 이제 가정용으로 이런 걸 많이 쓰도록 하겠죠. 근데 보통 이제 air to water 같은 경우에는 양방향으로 잘 안 해요. 한쪽으로 그냥 물만 끓인 용도로 하거든요. 그래서 단방향으로 바깥쪽에 있는 거를 열을 갖고 와가지고 쭉 들어오면은 안쪽에 들어와가지고 이 열을 다시 끓이고 끓인 다음에 다시 돌아가는 형태로 그렇게 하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지열 같은 경우에도 이 땅바닥에 이 들어가 있는 이 뜨거움을 갖고 오는 거잖아요. 이 딱 꽂아가지고 이 히트를 이제 내보낸다라거나 아니면은 안쪽에 있는 히트를 다시 가져온다거나 이런 식으로 한다는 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수열 같은 경우에도 보통 이게 이제 closed loop라고 해서 이제 이 선들이 다 연결돼 있어요. 마치 차가운 게 돌아서 뜨거운 걸로 변해가지고 지열을 통해서 뜨거워져가지고 다시 안쪽으로 싹 돌았다가 다시 나가는 식으로 이렇게 계속 아까의 그 루프를 도는 것도 있고, 그냥 이 물에다가 내면는 케이스도 있어요. 그래서 개방형으로 이제 두 가지 형태로 되어 있는데, 이것도 특정한 열을 계속 한쪽으로 옮길 때에 컴프레션, 그 다음에 응축했다가 그 다음에 밸브를 통해서 또 이제 저온 저압으로 떨어뜨렸다가 이걸 계속 반복을 시킨다는 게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이 가정용 히트펌프 같은 경우에는 흔히 이제 성능 계수라고 하죠. Coefficient of Performance라고 하는데, 그게 실제로 에너지를 한 10만큼 썼으면은 그거에 한 약 4배 되는 수준으로 에너지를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열이 기본적으로 있는 걸 사용을 하잖아요. 그걸 갖고 와가지고 활용하니까 그냥 우리가 예를 들어 가스 보일러 같은 거 막 태우면은 가스가 예를 들어 10만큼 있다. 효율이 좋아봐야 10만큼의 열 에너지가 발생을 하겠죠. 근데 히트펌프는 그보다 훨씬 더 높은 에너지 효율을 가질 수 있다는 겁니다. 보통 최신의 이 COP가 3.5에서 4.5 정도로 돼 있는 걸로 알려져 있고, 보통 난방시는 이제 전기를 실제로 쓴 것 대비 4배 이상의 열을 생산을 하고, 냉방시에는 전력 대비 한 3배 정도의 냉각 효과를 가진다고 알려져 있죠. 그러니까 이게 뭐 CO2 배출 감소에도 좋고 평균적으로 가정용 에너지 비용을 1년에 수십만 원 아낄 수 있다라는 게 이제 통계로 나왔고, 그러니까 화석 에너지를 바꿀 수 있다 이런 얘기를 일론 머스크가 하는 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에서도 보조금 주고 막 많이 하죠. 유럽에서도 많이 증가하다 보니까 특히 코로나 이후에 그리고 뭐 우크라이나 전쟁 이런 것 때문에 가스 문제가 되다 보니까 이 히트펌프 설치가 굉장히 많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근데 아파트 때문에 이 설치가 잘 안 돼요. 왜냐면 이 설비 자체가 크거든요. 그래서 이게 장점만 있는 게 아니에요, 사실. 그러니까 특히나 이 초기 비용이 굉장히 비싸죠. 보통 히트펌프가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 그 이상도 돈이 많이 든다고 합니다. 그 규모에 따라서. 근데 가스 보일러는 좋은 거 해도 뭐 몇백만 원 이렇게 하잖아요. 더 싼 것도 있고 100만 원 아래 돼 있는 것도 있고, 물론 다 설비를 다 구축하는 데는 또 하는 게 되겠지만도, 그러니까 히트펌프는 한번 설치할 때 설치 비용이 너무 높은 거야. 근데 효율이 좋으니까 이게 보조금까지 줘가면서 그렇게 해보자고 하는 것이 그 얘기가 되겠고, 그러니까 성능이 아무래도 저하가 될 수가 있겠죠. 너무 추운 지역에 있는 곳에서 열을 가져다 쓰려고 하면은 뭔가 효율이 떨어질 수 있는 문제라든가, 우리나라 같이 인구 밀도가 특정 지역의 인구 밀도가 너무 높게 되면은 아파트마다 히트펌프를 막 다 가져갖고 막 하기에는 조금 빡세니까 그냥 이제 물만 끓인 용도로만 갖고 온다거나 뭐 이렇게 이제 부분적으로 설치한다라는 그런 한계가 있을 수 있고요. 이게 또 그만큼 전기를 기본적으로 움직이잖아요. 컴프레서, 이 압축기를 하더라도 이 전기를 통해서 압축을 시키는 거고, 뭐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전기를 기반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전기가 끊기면 안 된다는 그런 단점도 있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히트펌프 코스트를 쭉 보면은 개별 비용이라던가 아니면은 설치 비용 자체가 너무너무 비싸다라는 점, 이것 때문에 당장 뭔가를 적용하기가 좀 쉽지 않다라는 부분도 있는데 뿌리고 있는 상황이 되겠고, 그리고 지역에 따라서 이걸 좀 잘 구분을 해야 될 필요도 있을 겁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히트펌프의 원리에 대해서 <laughs> 지난번에 다루지 못했던 거를 한번 다 정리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제가 하나하나 설명드리려고 하보니까 좀 시간이 꽤 많이 걸렸는데 이전에 그런 빠르게 이렇게 랩하듯이 하는 오리지널 콘텐츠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일부러 짧게 한번 만들어 봤는데 그 짧은 시간에 제가 설명을 다 드리기에는 역부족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도 제 부족함을 알고 있으니까 많은 분들께서 또 의견을 주시고 또 훨씬 더 저보다 전문가인 분들 그리고 실제 경험을 해보신 분들도 댓글을 달아주시니까 그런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늘 감사한 마음 가지고 있고요. 제가 성장하는 만큼 또 여러분들도 많이 배워가시길 바라고, 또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만큼 저도 또 성장이 될 수 있는 거니까 뭐 또 사실 제가 방금 글을 썼던 것처럼 좀 속상할 때도 있지만 또 이렇게 또 아프면서 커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그러니까 많은 의견 주시고 앞으로 콘텐츠도 계층별로 coverage를 다양하게 게을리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안될공학 Error였습니다.